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위가 헐어서 소화가 안 된다. 나이 들면 위가 약해지는 건 당연하다. 소화가 안 돼서 맨날 더부룩해. 많은 분들이 이런 말씀을 하시죠. 하지만 이 말들 속에는 놓치면 정말 위험한 신호가 숨어 있습니다. 김정순 할머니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칠십이 세이신 분인데요. 몇 년 전부터 계속 소화가 안 된다, 속이 더부룩하다 하시면서도 나이 탓이니까 어쩔 수 없지라고 넘어가셨어요. 그런데 작년에 정기검진으로 위내시경을 받으셨는데 의사 선생님께서 하신 말씀이 충격적이었어요. 할머니, 위축성 위염이 심하게 진행됐네요. 장상피화생도 보입니다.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으셔야겠어요. 알고 보니까 할머니께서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셨던 그 증상들이 사실은 위축성 위염의 신호였던 거예요. 위축성 위염이 뭐길래 그렇게 심각한 건가요? 오늘 이 영상은 특히 오십 대 이상 여러분께 꼭 필요한 이야기입니다. 잘 먹고 잘 사는 건강한 노후를 위한 정말 중요한 정보예요. 지금부터 이십 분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결정적인 시간이 될 겁니다. 충격적인 사실 하나 알려드릴까요? 우리나라 오십 대 이상 국민 중 절반 이상이 이미 위축성 위염을 앓고 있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그럼 이 병이 얼마나 심각한 건지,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 위축성 위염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국내 한 대학병원의 연구 결과를 보면 정말 충격적이에요. 평균 사십구 점 구 세에 국민 삼천이십팔 명을 조사했는데 무려 칠십이 점 사 퍼센트가 위축성 위염을 갖고 있었다고 해요. 칠십이 점 사 퍼센트요? 거의 네 명 중 세 명이네요. 맞아요. 정말 흔한 병이에요. 하지만 문제는 이 병을 방치하면 위암의 위험이 여섯 배까지 높아질 수 있다는 거예요. 위축성 위염이 정확히 뭔가요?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우리 위 안쪽에는 점막이라는 보호막이 있어요. 이 점막이 염증 때문에 계속 자극을 받으면 점점 얇아지고 딱딱해져요. 마치 오래된 고무처럼 말이죠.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첫 번째, 소화 기능이 떨어져요. 위산이 제대로 분비되지 않아서 음식을 잘 소화시키지 못해요. 두 번째, 영양소 흡수가 잘 안 돼요. 특히 비타민 비십이 같은 중요한 영양소를 흡수하지 못해서 빈혈이 생길 수 있어요. 세 번째, 가장 무서운 건 위암으로 발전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거예요. 의학적으로 보면 위 점막이 오랫동안 염증에 노출되면 점막의 상피세포가 파괴되고 그 자리를 장의 상피세포가 대체하는 장상피화생이라는 현상이 일어나요. 장상피화생이 뭘까요? 쉽게 말하면 위 점막이 장 점막처럼 바뀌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위암 발생 위험이 훨씬 높아져요.
국내 대학병원의 소화기내과 김 교수는 이렇게 말했어요. 위축성 위염은 위의 감기라고 불릴 정도로 흔하지만 고령자이거나 방치한 경우엔 위암으로 이어질 수 있어 각별한 관리가 필요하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무서운 점이 뭔지 아세요? 이 병은 대부분 증상이 거의 없다는 거예요. 증상이 없다고요? 그럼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좋은 질문이에요. 사실 완전히 증상이 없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너무 흔한 증상들이라서 대부분 나이 탓, 스트레스 탓이라고 넘어가시는 경우가 많아요. 혹시 이런 증상들 요즘 자주 느끼시지 않나요? 밥을 먹고 나면 더부룩하다. 속이 답답하고 불편하다. 매운 음식, 신 음식만 먹으면 속이 쓰리다. 체기가 자주 느껴진다. 식욕이 예전만 못하다. 트림이 자주 나온다. 아, 이런 증상들이 다 위축성 위염 때문일 수 있다고요? 그럴 가능성이 높아요. 특히 이런 증상들이 반복적으로 오랫동안 계속된다면 더욱 의심해봐야 해요. 실제로 저희 이웃 최영호 아저씨 경우를 보면요. 육십팔 세이신데 몇 년 전부터 식사 후에 항상 더부룩하시고 소화가 안 되셨어요. 그런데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셨죠. 그러다가 건강검진에서 위내시경을 받으셨는데 위축성 위염이 꽤 진행된 상태였어요. 다행히 장상피화생까지는 가지 않았지만 의사 선생님께서 정기적인 관리가 필요하다고 하셨어요. 건강보험심사평가원 통계를 보면 이천이십이 년 기준으로 이십구만 명 이상이 위축성 위염으로 병원을 찾았어요. 그중 사십 대에서 칠십 대가 전체 환자의 무려 구십일 퍼센트를 차지했다고 해요. 정말 중장년층의 대표 질환이네요. 맞아요. 그런데 문제는 병원에 온 사람들만 이 정도라는 거예요. 증상이 미미해서 병원에 가지 않은 분들까지 포함하면 훨씬 더 많을 것으로 추정돼요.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 소화가 안 되는 게 별거 아니지. 약국에서 소화제 사 먹으면 되지. 이런 생각은 정말 위험해요. 일시적인 소화불량과 위축성 위염은 완전히 다른 문제거든요. 그럼 위축성 위염은 왜 생기는 걸까요? 가장 큰 원인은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 감염이에요. 헬리코박터균이 뭔가요? 위 속에 사는 세균이에요. 이 세균이 위 점막을 계속 자극해서 염증을 일으키고 시간이 지나면서 점막이 얇아지게 만들어요. 우리나라 성인의 오십 퍼센트 이상이 이 균에 감염되어 있다고 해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감염률이 높아져요. 그 외에도 이런 요인들이 위축성 위염을 일으킬 수 있어요. 진통제나 스테로이드 과다하게 사용하는 원인이에요.
많은 어르신들이 관절염, 두통 때문에 진통제를 자주 드시는데 이런 약물들이 위 점막을 손상시킬 수 있어요. 실제로 저희 병원 이말순 할머니께서 무릎이 아프다고 진통제를 매일 드셨는데 나중에 위내시경을 받아보니 위축성 위염이 있으셨어요. 흡연과 과도한 음주 때문에도 위축성 위염을 일으킬 수 있어요. 담배의 니코틴과 알코올은 위 점막을 직접적으로 자극해요. 특히 빈속에 술을 마시는 습관은 정말 위험해요. 맵고 짠 음식 위주 식사도 위험해요. 우리나라 음식 중에 맵고 짠 것들이 많잖아요. 김치찌개, 부대찌개, 라면 등이요. 이런 음식들을 자주 드시면 위 점막에 지속적으로 자극을 줄 수 있어요. 불규칙한 식습관도 위염을 일으키는 원인 중에 하나예요. 아침을 거르고 저녁을 과식하고 야식을 먹는 습관들도 위에 부담을 주거든요. 또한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죠. 스트레스는 위산 분비를 증가시키고 위 점막의 혈류를 감소시켜서 위 건강을 해쳐요. 여러분은 이 중에 해당하는 것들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한번 알려주세요. 그럼 이런 원인들을 모두 피하면 위축성 위염을 예방할 수 있나요? 완전히 예방하기는 어려워요. 특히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위 점막이 얇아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하지만 위험 요소들을 줄이면 진행 속도를 늦출 수 있어요. 그럼 위축성 위염은 어떻게 알 수 있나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위내시경 검사예요. 위내시경이 무서운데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시죠. 하지만 요즘은 수면 내시경도 있고 코로 하는 내시경도 있어서 예전보다 훨씬 편해졌어요. 특히 오십 세 이상이라면 일 년에서 이 년에 한 번씩은 정기적으로 위내시경 검사를 받으시는 게 좋아요. 검사를 받으면 의사 선생님이 위 점막의 상태를 직접 볼 수 있어요. 점막이 얇아진 것, 색깔이 변한 것, 주름이 사라진 것들을 확인할 수 있죠. 만약 위축성 위염이 발견되면 조직 검사를 통해서 장상피화생 여부나 헬리코박터균 감염 여부도 확인할 수 있어요. 여기서 중요한 팁 하나 드릴게요. 내시경 검사를 받으실 때 조직 검사도 같이 해주세요 라고 말씀하시면 의사 선생님이 더 주의 깊게 확인해 주시고 정확한 진단을 받을 수 있어요. 조직 검사가 아프나요? 전혀 안 아파요. 작은 조직 한 조각을 떼어내는 건데 마취 상태에서 하기 때문에 느끼지도 못해요. 검사 결과는 보통 일주일 정도 후에 나와요. 결과지를 받으시면 이런 용어들이 나올 수 있어요. 위축성 위염, 장상피화생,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 양성, 이형성증 이런 말들이 나오면 걱정되시겠지만 대부분 관리 가능한 상태예요. 실제로 박철수 아저씨께서 작년에 검사를 받으셨는데 위축성 위염과 장상피화생이라는 결과가 나왔어요. 처음에는 정말 걱정하셨는데 의사 선생님 말씀대로 헬리코박터균 치료도 받고 생활습관도 바꾸시니까 지금은 훨씬 좋아지셨어요. 위축성 위염의 가장 중요한 원인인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 이 균이 정말 그렇게 위험한가요? 네, 정말 위험해요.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을 일군 발암물질로 분류했어요. 위암을 직접적으로 일으킬 수 있는 균이라는 뜻이에요. 이 균은 어떻게 감염될까요? 주로 입을 통해서 들어와요. 어릴 때 가족끼리 음식을 나눠 먹거나 같은 수저를 사용하면서 감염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럼 우리 가족이 모두 감염될 수 있다는 건가요? 그럴 가능성이 있어요. 실제로 한 가족 중에 한 명이 헬리코박터균에 감염되어 있으면 다른 가족들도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아요. 헬리코박터균에 감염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처음에는 급성 위염이 생겨요. 하지만 대부분 증상이 미미해서 모르고 지나가죠. 그 다음에는 만성 위염으로 발전해요. 이때부터 속쓰림, 더부룩함 같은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어요. 시간이 더 지나면 위축성 위염이 생기고 심한 경우 장상피화생으로까지 진행돼요. 마지막 단계가 위암이에요. 모든 사람이 다 이런 과정을 거치나요? 다행히 모든 사람이 다 위암까지 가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위험성이 높아지는 것은 분명해요. 그래서 헬리코박터균이 발견되면 제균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아요. 제균 치료가 어려운가요? 전혀 어렵지 않아요. 항생제 두 가지와 위산 억제제 한 가지를 일 주에서 이 주간 복용하면 돼요. 성공률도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로 높은 편이에요. 건강보험도 적용돼서 비용 부담도 크지 않아요. 실제로 김영숙 할머니께서 작년에 제균 치료를 받으셨는데 약 복용하는 것 외에는 일상생활에 전혀 지장이 없으셨어요. 치료 후 검사에서도 균이 완전히 사라진 것을 확인했고요. 많은 분들이 위축성 위염에 대해 잘못 알고 계신 것들이 있어요. 첫 번째 오해는 속이 쓰리면 위염이고 더부룩하면 소화불량이다 라는 건데요. 이건 잘못된 생각이에요. 위축성 위염은 오히려 위산 분비가 줄어들기 때문에 속쓰림보다는 더부룩함이나 소화불량 증상이 더 흔해요. 두 번째 오해는 약국에서 위장약 먹으면 낫는다. 진통제나 소화제, 제산제는 일시적으로 증상을 줄일 수는 있지만 위축된 점막 자체를 회복시키지는 못해요.
오히려 장기간 복용하면 위장 환경이 더 나빠질 수 있어요. 실제로 정말순 할머니께서 몇 년 동안 약국에서 소화제만 사드셨는데 나중에 내시경을 받아보니 위축성 위염이 꽤 진행된 상태였어요. 세 번째 오해는 나이 들면 위가 약해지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나이가 들면서 위 기능이 어느 정도 떨어지는 것은 자연스러워요. 하지만 위축성 위염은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질병이에요. 적절한 관리와 치료가 필요해요. 네 번째는 위축성 위염이 있으면 무조건 위암이 된다고 잘못 생각하는 거예요. 위축성 위염이 있다고 해서 모두 위암이 되는 건 아니에요. 다만 위험도가 높아지는 것이므로 정기적인 검사와 관리가 필요한 거죠. 여러분, 혹시 이런 잘못된 생각들을 하고 계셨나요? 그럼 이제 위축성 위염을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알아볼까요? 제일 중요한 것은 식습관을 개선하는 것이에요. 위에 자극을 주지 않는 음식을 먹는 거죠. 좋은 음식들을 예를 들어볼게요. 부드럽게 조리한 음식, 죽, 찜, 삶은 음식, 신선한 채소와 과일, 단 신과일은 피하세요. 양질의 단백질, 생선, 두부, 달걀, 발효식품, 김치는 너무 맵지 않은 것으로. 이런 음식들이 위에 부담이 가지 않아서 좋아요. 그럼 피해야 할 음식들을 알아볼게요. 맵고 짠 음식, 고춧가루 많이 들어간 찌개, 젓갈류, 기름에 튀긴 음식, 너무 뜨겁거나 차가운 음식, 커피, 술, 담배. 굳이 말하지 않아도 다 아시는 것들이죠. 두 번째는 규칙적인 식사를 하는 거예요. 하루 세 끼를 정해진 시간에 드세요. 특히 아침을 거르지 마세요. 한 번에 많이 먹지 말고 조금씩 자주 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세 번째는 스트레스를 관리하셔야 돼요. 스트레스는 위산 분비를 증가시키고 위 점막 혈류를 감소시켜요. 산책, 명상, 취미활동 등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세요. 네 번째는 금연과 금주예요. 담배와 술은 위 점막을 직접적으로 손상시켜요. 특히 위축성 위염이 있으시다면 반드시 끊으셔야 해요. 다섯 번째는 약물 복용을 주의해서 해야 해요. 진통제나 소염제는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피하세요. 약을 복용하기 전에 의사와 상담 후에 드세요. 위축성 위염이 있으시다면 정기적인 검사가 정말 중요해요. 얼마나 자주 검사를 받아야 하나요? 일반적으로는 일 년에서 이 년에 한 번씩 받으시면 돼요. 하지만 장상피화생이 있거나 가족력이 있으시다면 더 자주 받으셔야 할 수도 있어요. 검사를 통해서 위축성 위염의 진행 정도를 확인하고 혹시 암으로 발전하지 않았는지 조기에 발견할 수 있어요.
검사가 부담스러워요. 이해해요. 하지만 조기 발견이 정말 중요해요. 위암도 조기에 발견하면 구십 퍼센트 이상 완치가 가능해요. 건강보험도 적용되니까 경제적 부담도 크지 않아요. 실제로 박순례 할머니께서 정기검사를 통해 위암을 조기에 발견하셨어요. 다행히 내시경 절제술로 간단하게 치료하시고 지금은 완전히 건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정말 중요한 내용들을 함께 나눴어요. 위축성 위염에 대해 정리해보면 매우 흔한 질환이지만 방치하면 위험해요. 증상이 미미해서 놓치기 쉬워요. 헬리코박터균이 주요 원인이에요. 정기적인 검사와 생활습관 개선이 핵심이에요. 실천 가이드를 정리해 볼게요. 일. 오십 세 이상이라면 일 년에서 이 년에 한 번 위내시경 검사. 이. 헬리코박터균 발견되면 제균 치료. 삼. 위에 좋은 식단 실천. 사. 규칙적인 식사와 스트레스 관리. 오. 금연 금주. 육. 불필요한 진통제 복용 금지. 건강은 하루아침에 무너지지 않아요. 하지만 관리하지 않으면 조금씩 나빠지는 법이죠. 특히 위 건강은 먹고 사는 문제와 직결되기 때문에 그 중요성이 더욱 커요. 여러분의 건강한 백 세 인생을 위해서 오늘부터라도 실천해 보세요. 혹시 궁금한 점이나 본인의 경험담이 있으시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의 사연을 소개해 드릴 수도 있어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주변에 건강이 걱정되는 분들께도 이 영상을 꼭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식탁을 제가 함께 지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